존재한다는 말을 들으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대수롭게 넘어가시죠. 현실에서 살아보면 이들은 어, 사람 이하의 생활을 하고 삽니다. 집에서 자는 사람도 없고 대부분이 길에서 잠을 자고 어, 주인이 먹다 먹은 음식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현재 추세로는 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혼도 있고요. 열네 살 아이들이 열네 살이 되면 여자아이들이 시집을 보냅니다. 그리고 여생 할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닌케라는 종족에는 이 여성 할례가 일어나지 않으면 안 한 여성은 치욕을, 치욕스럽다고 어, 합니다. 오히려 안 한 사람은 숨어서 다니게 되고 할례를 한 사람은 당당하게 하는, 아직까지 이런 문화가 존재하는 곳입니다. 이 나라 모리타니가 그렇게 못 사는 나라는 아닙니다. 지하자원도 많고 수산자원도 많아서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인구는 사백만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어, 국가에서 이런 서민들에게 베풀면 누구나 중산층으로 살아갈 수 있지만 대부분의, 대부분의 그 들어오는 재정을, 자금을 일부의 사람들이 다 착복을 하게 됩니다. 모리타니는 특수하게 삼십 퍼센트의 백인 무어가 칠십 퍼센트의 흑인 무어를, 흑인들을, 아프리칸 흑인들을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인종 갈등도 아주 심하고요. 이 삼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를 다스리면서, 음, 여러 가지 병폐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에 저희들은 더 멋진 세상의 비전을 쫓아서 더 멋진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모리타니아에서 사역을, 첫 번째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사역은 한 마을을 선택해서 학교를 건축하게 됐습니다. 학교를 통해서 저희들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하기를 어, 준비했었습니다. 어, 저희들이 학교를 건축하면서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마을의 기득권층에서는 저희들이 들어온 거, 들어오는 것을 어, 원하지 않는 겁니다. 자신들의 입지가 약해질 걸 생각하고 저희들에게 고발하고 협박하고 저희들이 갈 때마다 좋은 말 할 때 그냥 나가기를 바랬습니다. 어, 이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마음이고 또한 마을 사람들의 대부분 사람들은 그 학교를 건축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을을 오가는 도, 동안에 음, 저희들은 일곱 군데의 그 검문소를 거쳐야 합니다.
일국의 검문소를 지나면서 어디를 가는지, 무엇 때문에 가는지, 언제 돌아갈 건지를 다 보고하고 다녀야 됩니다. 이 일곱 군데를 지나면서 보고하고 다니는 게 보통 사람의 진을 빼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제 집에 오면 어, 고무풍선에 바람 빠진 사람처럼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되고 너무 힘들게 되는 겁니다. 또 마을의 기득권층에서는 계속 고발과, 고발과 고소를 하다 우리가 안 나가고 있으니까 급기야 인터넷 신문에 기독교 단체가 마을을 복음화하려고 하니 정부에서는 적극 개입하여 주십시오라고 저희들이 신상 명상을 다 올립니다. 저희들이 여권번호와 기타 우리 한국에서 함께 오셨던 분들의 신상 명세까지 다 같이 올라갔었습니다. 어, 어쩔 수 없이 저는 불가피하게 그 마을을 포기하게 되고 잠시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 참 많은 기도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학교를 짓게 하셨는데 이렇게 멈추게 되는 것은 뭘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무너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모래 위에 학교를 짓게 됐을까라고 기도할 때 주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위에 짓는 집이 반석 위에 짓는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는 눈에서는 모래 사막 위에 학교를 짓고 건물을 지었지만 주님은 그 위에 반석 위에 학교를 지었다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믿고 또 때를 기다리며 어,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이런 과정 가운데 저는 자신만만했던 건강을 잃게 됩니다. 제가 보기에도 한덩치하고 건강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국에 들어와 건강검진할 때 여기저기 어, 아픈 부분이 많이 생겼습니다. 특히 이제 또 갑상선 암이라는 부분이 또 발견되어서 아, 그때 제가 느꼈던 감은 패배감이었습니다. 선교사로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하고 나갔는데 병이 걸리고 감정을, 조, 감정을 조절 못하고 그 당시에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생활했었는데 이런 패배감 속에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에게 힘을 주십니다. 마침 안식년을 가지게 되는데 그 안식년을 통해서 제 무너진 마음을 보게 해주십니다. 산산조각난 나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원형을 보게 하셨던 겁니다. 내가 그렇게 울부짖으며 주님을 찾고 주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저의 모습은 어디일까요? 외칠 때 비본질에만 집중했던 저의 모습을 비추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형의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산산조각 났던 그 마음을 다시 예수 그리스도 모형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한국에서 안식년을 마치고 다시 모리타니로 들어갈 용기를 가졌습니다. 어, 저희들이 나올 때 달랑 가방 하나만, 캐리어 가방 하나만 들고 나왔었는데 들어갈 때 저희 여권, 어, 신상정보가 다 밝혀졌기 때문에 들어갈 때 두려움도 살짝 있었지만 안식년 때 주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났김에 우리가 다시 들어가 쫓기면 쫓겨나리라 주님께서 하실 줄 믿고 담대함으로 저희들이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아무 일도 없이 저희들이 입국하게 되었던 겁니다. 지나간 일을 기억하지 말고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일기 때의 그 어려움을 당연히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하고 있다. 이제 막 솟아나고 있는데 너희는 느끼지 못하느냐? 내가 광야에 길을 내고 내가 사막에 강을 만들고 있다. 저희는 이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두 번째 주시는 지혜를 또 배우게 됩니다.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이 들어갈 이기로 들어갈 때 미리 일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저희들이 일기 사역 때 힘들고 어, 여러 가지 사역을 어떤 사역을 또 해야 될까 이렇게 둘러보면서 음, 그 빈민촌의 현장들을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빈민촌에 가서 사역을 어, 계획하고 기도하고 언젠가 기회가 열리면 해야겠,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저희들이 이기 때 들어가니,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저희들이 사역의 길을 길을 닦아 놓은 것처럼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일을 할 사람들을 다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모리타니아에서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시청에 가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한 다섯, 여섯 명만 모이더라도 가서 모이는 이유와 언제부터 몇 시까지 모일 거라는 걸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허가를 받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다 해줄 사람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저희들이 이기 때 일월 이천, 이천 년 이십일 년 일월에 코로나가 한창이던 때 저희들이 들어갔는데 그곳에 들어가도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다 예비가 돼 있어서 저희들이 일하는데 조금의 문제가 없게 돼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들은 영 세부터 오 세 아이들의 영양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양사역 간단한 검정, 검, 건강검진을 통해서 이 아이들에게 어, 영양죽과 영양가루를 주고 또 심각한 아이들에게는 병원을 보내고 저희들이 이 아이들을 그렇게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양식을 먹고 저희들에게 함께하는 이 아이들은 어, 그동안 죽어가던 아이들을 저희들이 살리게 됩니다. 최근에는 어, 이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서 저희들이 어, 준비도 하고 센터를 만들어서 다음 사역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기 사역에서는 주님이 예비해 놓으셨던 그 일들을 이기 사역 때 이렇게 올 거라는 걸 몰랐었던 거죠. 이기 사역 때 이루어질 일들을 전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저희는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저희들은 새 일이 아니라 가면 아, 어떤 일을 할까 기대하면서 들어갔던 거죠. 본문의 말씀에도 너희는 느끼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가 일할 것을 너희는 못, 알지 못하겠니? 라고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겁니다. 만일에 그때 저희가 포기했다면 이기 때 그 사역을 저희들이 보지 못했을 겁니다. 이런 어, 사역 가운데 또 일하는 가운데 어, 하나님이 사막에서 저희들은 마을을 한번 가고 있을 때 일이었습니다. 사막에 강이 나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막에 강이 난다는 게 어떤 건지 상상이나 상상해 보셨습니까? 모리타니아는 연중 강우량이 일 센티미터 미만입니다. 거의 비가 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마을을 한번 가고 있는데 한 사, 오 분간의 짧은 순간에 소나기가 내리는 겁니다. 그 소나기는 강물이 되어 물이 출출 흘러내립니다. 모든 모래를 삼키고 도로의 아스팔트를 갉아 내려갑니다. 그 순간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면 모든 걸 하시겠구나. 성경에서 보는 사막에 강을 난다는 말이 저희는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하겠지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였는데 사막에 강이 나는 그 순간을 딱 접하는 순간 온몸이 전율이 오르면서 하나님이 하시면 정말 모든 게 못할 게 없겠구나라고 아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얻는 건 믿음은 기대하는 것이다. 믿음 없이 살아갔던 내가 이 하나님의 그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다시 한번 믿게 되다니, 이런 고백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들짐승과 자칼과 부엉이가 나를 공경할 것이다. 내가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만들어 내가 택한 백성들이 마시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내가 손수 만든 사람들이다. 이 말씀을 통해 배우는 세 번째 주님의 지혜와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내가 손수 만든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리타니아의 공식 명칭은 이슬람 공화국입니다. 이슬람 공화국이라 하면 어, 샤리아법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어, 세계에 이슬람 공화국이라는 명칭을 달고 있는 나라는 네 개의 국가입니다. 파키스탄, 어, 아프가니스탄, 이란, 그리고 모리타니아입니다. 모리타니아는 헌법으로 타 종교는 인정하지 않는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슬람, 이슬람에 대해서 강경한 나라인 겁니다. 돼지고기나 음주는 전혀 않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관광객이 거의 찾아오지 않습니다. 관광적인 문화에 어, 국가에서도 재정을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과연 이러한 곳에 선교사로 산다는 건 어떤 것일까? 저희 부부는 많은 시간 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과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땅 가운데 이곳에서 선교사로 산다는 건, 교회를 세울 수 없는 곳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만일에 저희들이 전도한 사람들이 샤리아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면 나는 어떻게 살지?
그런 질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 하나님이 어느 말씀 가운데 나무 한 그루를 보여주십니다. 그 나무가 사막 한가운데 심기는데 바뀐 환경에 의해서 그 나무는 많이 힘들어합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고 햇빛을 쏘게 해주고, 햇빛을 쐬주시고 그러면서 그 나무는 내가 맺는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열매를 맺는다는 걸 보게 하십니다. 저희들이 어, 이 열매 맺는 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선교도 우리가 하려고 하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모리타니아에서 엔지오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보여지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픈 아기들을 치유하면서 저희들에게 아픈 아기들이 참 많이 찾아옵니다. 이 아픈 아이들은 냄새도 많이 나고 토도 많이 하기 때문에 물도 귀하기 때문에 아이도 옷을 잘 빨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냄새도 많이 나지만 이 아이들이 올 때면 아내는 그 아이를 안아줍니다. 안아주고 눈을 마주치고 기도하고 찬양을 해줍니다. 어, 전혀 할 수, 저는 전혀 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아내는, 아내는 그 아이를 사랑으로 안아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습을 본 현지인들이, 우리와 같이 하는 이들이 아내의 모습을 흉내냅니다. 그들이 아이들을 안아주고 자기들이 자기들의 노래로 노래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엄마들은 기도해달라고 아내의 품에 아이들을 안깁니다. 음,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그들이 묻습니다. 당신들이 여기 왜 왔냐고. 저희들은 그럴 때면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사랑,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사랑하라고 이, 이 나라에 보낸 거라고, 너희에게 보낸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뢰가 형성된 관계 안에서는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의 신앙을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엔지오 선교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증거는 할 수 없지만 삶으로 증거하기를 바라면서 지금도 그렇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보냄받은 자리에서 순종함으로 주의 성품을 닮아가고자 저희들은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어, 그러한 열매가 맺히는 걸 보게 됩니다. 나무는 열매를 보고 그 나무의 형태를 본다고 합니다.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가 맺힌다고 합니다. 어, 우리 모두가 주님을 닮은 좋은 나무를 닮아서 좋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 맺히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그 전에 깊이 생각할 것은 내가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어, 그 자리에서 견디고 기다릴 때 주님께서 그 나무를 자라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겁니다. 우리는 그 나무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놀라움으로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을 늘 우리는 기대하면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코로나 두 번으로 인해 음, 기침이 계속 심하게 되었습니다. 치료차 한국을 와서 또 천식 진단을 받았고 어, 또 모래사막, 모래먼지가 많은 곳에 가야 하는데, 하지만 어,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약을 두둑하게 가지고 저희들이 시월에 다시 모리타니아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열방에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 우리는 가든지 보내든지 주님께 붙들린 사람들입니다. 그리하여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그 주님을 늘 우리, 우리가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서 이 열방 가운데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까지 함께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를 지난 동안 어, 힘들고 외로웠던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시간에 열심히 일하고 계셨고 그 주님의 일을 이루심을 믿습니다. 오늘 또 광야를 지나고 있는 주님의 자녀에게 찾아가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 말씀을 믿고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내시며 새 일을 준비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반드시 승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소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예수 그리스도이기만을 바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